안녕하세요. 인투영어의 또치샘입니다. 자, 오늘은 78강이 되겠습니다. 관계사가 주어 자리에 오는 경우 첫 번째 시간입니다. 자, 관계사라고 하면 관계대명사와 관계부사를 얘기합니다. 자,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자, 뭐 이 명칭은 사실 몰라도 상관은 없습니다. 요것은 이제 접속사라는 얘기고 얘는 대명사고요. 얘는 접속사, 얘는 부사. 자, 요 두 가지 역할을 동시에 하는 것을 관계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문법적으로는 요것은 who가 있고요. 그 다음에 which가 있고요. 그 다음에 that이 있고요. 그 다음에 what이 있다라고 학교나 학원에서 가르치고 있죠. 자, 요것은 뭐 시간이면은 when을 쓰고요. 장소면 where를 쓰고요. 그 다음에 이유면 why를 쓰고요. 그 다음에 방법이면 how를 쓴다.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문법적으로 여기에 선행사 앞에 여기에 어떤 말이 있으면 이 두 가지는 얘를 풀어주는, 사실은 이렇게 꾸며주는 형용사 역할을 한다. 이렇게 가르치고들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저는 그렇게 가지 않고요. 이거는 번역 기법입니다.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가는 것은 이것은 번역하는 전문가들이 하는 기법이니까 이렇게 쭉쭉 이렇게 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 명칭을 몰라도 되는 것이 그냥 있는 그대로 가는 겁니다. 있는 그대로. 네, 이걸 그대로 그냥 한 단어의 뜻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게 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세 개의 글을 적어 봤는데요. 자, reading을 일단 먼저 한번 해볼 테니까 직청직해가 되시는 분들은 한번 들으면서 의미 파악을 해보시고요. 안 되시는 분들은 저하고 같이 한번 reading을 하고 나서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Only one who has had a like sorrow can understand the grief that you are experiencing. 두 번째, the jobs that most companies are doing with information today would have been impossible several years ago. 세 번째, a banker who lived in an Italian village put tomatoes on flattened bread and called his creation pizza. 자, 여기까지죠. 자, 첫 번째 것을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기존의 것을 먼저 한번 살펴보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기존 같으면 자, 이것이 소위 말하는 관계사입니다. 관계대명사라고 하는 것이죠. 자, 여기서부터 두 번째 동사 앞에까지 끊어라. 그래서 뭐 요까지 이렇게 해서 이걸 이렇게 꾸며주는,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간다는 거죠. 묻지도 따지도 말고 앞에서부터 자, 그렇게 가야지만이 듣기에도 쓰기에도 말하기에도 읽기에도 편하고 독해도 직독직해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직독직해를 하고 나서 인지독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오로지 only one who 이런 사람 has had a like sorrow, 같은 슬픔을 가지고 있는 사람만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 슬픔을. 그건 당신이 겪고 있는, 이게 이제 소위 직독직해죠. 자, 그런데 물론 이것도 좋죠. 이건 자연스럽게 되는 거고, 옛날 방식은 왔다 갔다 하겠죠. 여기서부터 이렇게 갔다가 또 여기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끝나죠. 근데 그건 번역이고요. 자, 그렇게 하지 말고, 자, 그러면 순서대로 가고 있습니다. 오로지 하나 누구냐? 가진 사람이죠. 자, had는 여기서 pp입니다. 형용사입니다. 이미 뭔가를 가진 상태를, 이미 갖고 있는 상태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어떤 걸 갖고 있냐면 비슷한 슬픔을 가진 사람만이 할 수 있다. 이해하는 거, 그 슬픔. 그건 당신이 지금 현재 경험하고 있는 거. 이렇게 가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인지독해가 되면 직독직해는 차후에 편하게 자기가 들어오는 만큼 가면 되는 것이죠. 자, 두 번째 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그러면 doing with information today 한 다음에 would have 나왔으니까 자, 그러면 요까지 이렇게, 네. 또는 요까지 봐도 되겠죠. 네. 요까지 보는 게 좋겠네요. 자, 이렇게 보면 이것을 이렇게 꾸며서 이렇게 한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소위 번역입니다. 그렇게 갈 필요가 없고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자, 직독직해로 하겠습니다. 그 일, 그건 대부분의 회사들이 하고 있는 거죠. 정보를 가지고 오늘날 하고 있는 것이 would have been impossible, 불가능했었을 것이다. 몇 년 전이었었더라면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인지독해를 하면 그 일들은 그건 대부분의 회사들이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건데, 함께하는 건 정보를 가지고 하는 건데 오늘날. 자, 이었을 것이다. would는 will의 과거죠. 이었을 겁니다. 가졌을 것이다. 이미 어떤 상태인 것을 가졌을 것이다. 불가능한 상태. 불가능했었을 것이다. 이 말이죠. 몇 년 전이었더라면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서부터 네, 그러면 여기 이렇게 되겠죠. 네. 그래서 요 and는 여기 동사와 여기 동사를 연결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그런데 이거 이렇게 분석할 필요가 없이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그냥 간다는 것이죠. 자, 직독직해를 일단 해보면, 자, 한 은행원이 누구냐면 한 이탈리아 마을에 살았던 사람인데 토마토를 얹었네요. 납작한 빵에다가 올려놨어요. 그리고는 불렀습니다. 그의 창조물을 피자라고 불렀다. 이 말이죠. 자, 요것은 이제 직독직해고요. 자, 그러면 묻지도 따지지 말고 앞에서부터 한 단어씩 가보자는 거죠. 자, 한 은행원이 누구냐? 그냥 누구냐라고 하면 됩니다. 살았던 사람. 영역이 한 이탈리아 마을에서 살았던 은행원이 놓았습니다. 토마토를. 그래서 붙였네요. 납작하게 된 빵에다가. 그리고는 불렀어요. 자기가 만든 창조물을 피자라고 불렀다. 자, 어떻습니까? 이렇게 가는 것이 훨씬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바로바로 이해를 하면서 영어식 사고를 키우는 방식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다음 시간에 좀 더 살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공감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며 이번 시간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